안녕하세요. 장안동 방울보살입니다. 2023년 계묘년 우리 원숭이띠 여러분들 4월달 운세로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리겠습니다. 우리 원숭이띠 여러분들이 23년도 계묘년에 묵는 삼재이긴 해도 운이 힘들기보다는 대운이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고, 그동안엔 좀 힘들게 지내셨어도 일이 풀어지면서 금전수 벌고 가고 명예도 얻을 수 있고 사람 속에서 인정을 받을 수 있는 이런 운세예요. 하지만 요 4월달엔 음력으로 윤 2월달이에요. 그래서 우리 원숭이띠 여러분들이 뭐 새롭게 시작을 하시든가 아니면 변화를 주시든가 뭐 사람들하고 일을 추진하시든가 이런 거 조금 피해 주시고, 사람들이 모이는 자리라든가 아니면 사람 속에 어울리면서 내가 뭐 일을 해야 될 때 너무 내 계산을 하지 마시고 사람 속에 어울리면서도 좀 현명하게 움직이셔야 큰 탈 없이 지나가실 수 있는 요 4월달입니다. 그래서 4월달에 우리 원숭이띠 여러분들이 큰 욕심은 버리시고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도 한 가지 한 가지 해결해야지 한꺼번에 내가 욕심을 부리고 움직이셨다가 내가 손해날 수 있기 때문에 잘 현명하게 대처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32살 임신생분들, 32살 임신생분들이 일적으로 좀 바빠지겠어요. 내가 마음적으로나 생각했던 일, 아니면 직장에서 뭐 내가 하는 일이라든지, 아니면 내가 영업사하고 내 업을 하시고 계시는 분들, 뭐 직장에서 일도 또 원만하게 풀어지고 좀 바쁘게 움직이시겠고, 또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내가 뭐 영업사업 하시는 분들도 4월달 운에서는 일적으로는 굉장히 풀어지고 바쁘게 움직이시고 금전도 벌고 갈 수 있는 이런 운세예요. 하지만 인연이나 부부간에 조금 힘들 수 있고 다툼이 따라오고 이별이 따라올 수 있는 이런 운세이기 때문에 인연이나 부부간에 결혼하신 분들 이렇게 다툼 이런 거 조심하시고, 또 내가 자손을 얻을 수 있는 이런 운세가 들어옵니다. 그래서 새 가족이 생길 수 있는 운도 들어오지만 사람들하고 움직이실 때 조금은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32살 원숭이띠 여러분들이 4월달 운에는 조금 운이 들면서도 조금 주춤하는 운세이기 때문에 변화 변동 될 수 있으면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44살 경신생분들, 44살 경신생분들이 대체적으로 무엇을 하려고 열심히 움직이셨다가도 내가 주저앉는 격이고, 해보려고 생각했다가 또 일이 내 생각대로 움직이지 않고 조금 삐거덕거릴 수 있는 이런 기운이 있어요. 그래서 우리 44살 원숭이띠 여러분들이 사람 속에 움직이시면서 내 업을 하시든가 뭐 사업을 하시든가 아니면 명예직을 갖고 계시든가 할 때도 매사를 내가 조심해서 움직이시고 하나하나 일을 해결할 때도 너무 급하게 움직이지 마시고, 또 금전수로 투자, 투기 움직이는 것도 투자, 투기 금물입니다. 운에서 내가 확 받쳐주는 이럴 때는 내가 투자, 투기를 해도 금전운이 따라오지만 요 4월달 기운에는 내가 일적으로도 조금 주춤하는 운세고 금전 투자 투기에서도 내가 손해볼 수가 같이 따라오기 때문에 생년월일에 따라 틀리겠지만 그래도 대체적으로 조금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또 가정사 어린 자손이 있으신 분들은 어린 자손으로 약간 근심이 찾아올 수 있고, 또 부모님 계신 분들은 부모님으로도 근심이 같이 찾아올 수 있는 이런 달이에요. 그래서 우리 44살 경신생분들이 4월달 기운에는 매사를 조금 조심하시고 부모님도 잘 살펴보시고 어린 자손들도 잘 살펴보시면서 주의를 좀 딱 다독거리시면서 이렇게 내가 끌어안고 가시고 따독거리셔야지, 4월달에는 너무 급하게 뭐 투자, 투기, 뭐 움직임 이런 거 대체적으로 좀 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56살 무신생분들. 56살 무신생분들이 인간고력이 좀 따라오고 사람 속에 움직여서 좀 힘드셨던 분들도 이 4월달 기운에는 금전수도 벌 수 있는 이런 운세고, 또 인연의 운도 나타나요. 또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는 인연의 운도 따라오지만 사람을 만나면서 근심도 같이 따라올 수 있는 이런 운세입니다. 그래서 4월달에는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내가 바쁘게 움직이고 금전도 따라오지만 그만큼 따라오는 금전에 또 그만큼 인연에 또 내가 신경 쓸 게 많기 때문에 바쁘면서도 마음의 근심도 같이 따라올 수 있는 달이에요. 그래서 우리 56살 원숭이띠 여러분들은 뭐 문서를 잡는다든지 또 아니면 내가 직업에 변화를 준다든지 새롭게 뭐 문서를 사고팔고 하시면서라든지 아니면 하는 업종을 바꿔서든지 이렇게 변화 변동을 줄 때는 좀 잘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 흐름을 따라서 내가 잘하는 것 같아도 내가 요 코에 걸려서 잘못될 수 있는 이런 운세가 찾아오기 때문에 잘 생각해 보시고 변화 변동 움직임수도 잘 따져보시고 문서 지고 놓고 하시는 것도 잘 살펴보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. 4월달 기운에 우리 56살 원숭이띠 여러분들이 속 시원하게 일이 풀어지는 것 같으면서도 일이 또 잘못될 수 있는 이런 운세가 같이 찾아오기 때문에 매사를 좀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는 인연의 운도 찾아오고 사람을 만나서 새롭게 시작하실 수 있는 이런 운도 같이 찾아옵니다. 그리고 또 자손으로 좋은 일도 따라오고 자손으로 웃을 수 있는 일이 같이 따라오고 자손들하고 편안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한 달 되겠습니다. 68살 병신생분들, 68살 원숭이띠 여러분들은 내가 금전수 움직이면서 금전으로 조금 뭐 다람쥐 쳇바퀴 돌듯 움직이면서 금전이 나가는 금전이 좀 있겠어요. 그래서 4월달 기운에는 내가 투자를 하면 손해를 보고 내가 새롭게 시작을 했다가도 조금 답답할 수가 있기 때문에 4월달 기운에는 시작, 투자 이런 건 좀 피해 주시고 사람들하고 움직이면서 뭐 일을 같이 움직이신다든가 새롭게 시작을 하신다든가 이런 것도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인간의 구설도 따라오고 사람으로 인해서 조금 소리가 날 수 있고 금전수로 엮이면 금전도 손해가 날 수 있는 이런 운세가 같이 찾아오기 때문에 우리 68살 원숭이띠 여러분들은 4월달에 변화, 변동, 움직이는 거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또 윤달이라고 산소에 손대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거 좀 잘 따져보시고 선생님들하고 잘 상담해서 움직이셔야지 우리 68살 원숭이띠 분들이 괜히 산소 같은 데 손댔다가는 내가 몸수가 조금 힘들 수 있는 이런 운이 같이 찾아오기 때문에 선생님들하고 이런 거 잘 상의해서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80세 갑신생분들.
80세 갑진생분들은 몸수로 좀 무거웠던 것도 조금 가벼워지고 자손들이 힘든 것도 조금 풀어지면서 내가 좀 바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운세지만 우리 80세 원숭이띠 여러분들이 먼 곳에 뭐 여행을 가신다든지 또 앉은마전 터전마전 움직이신다든지 이렇게 변화 변동 움직임 수주는 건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새롭게 일을 벌리거나 새롭게 시작을 하면 편안하게 무탈하게 움직이시지만 새롭게 내가 뭐 이동을 하시든가 여행을 하셨다가 내가 몸수로 조금 힘든 수가 찾아오기 때문에 이걸 조금 조심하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원숭이띠 여러분들이 묶는 삼재긴 해도 삼재띠 요 계묘년에는 운이 높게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래서 운맞이는 못해도 삼재는 꼭 풀고 가시고 대체적으로 운세에서 4월달 기운에는 내가 새롭게 변화 변동, 새롭게 투자 투기하는 거는 조금 잘 살펴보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. 매사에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움직이시고 또 사람 속에서 움직이는 구설수 따라오기 때문에 좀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